하, 오늘의 소비로그. 오늘은 이 헤어드라이기, 헤어드라이기에 대해서 조금 말을 해볼 거야. 이거 내가 다이소에서 주고 산 건데 가격은 대략 오천 원. 근데 이게, 이게 자꾸 전선이 막 꼬아지고 꼬아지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여기가 끊어지게 된 거야. 그래서 혹시나 불이 나거나 뭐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새로 헤어 드라이기를 구매를 했어. So, 네, 두 번째 헤어 드라이기는 이거. 우선 다나와에서 우선순위로, 그러니까 가-, 좀 인기순으로 해가지고 찾은 거고, 가격이 이만 한 칠천 원? 이만 팔천 원? 뭐 그 정도 한 것 같아. 내가 뭐 이거를 고른 이유는 우선은 냉방, 냉방? 냉풍이 나오는 거를 좀 사고 싶었어. 아무래도 뭐 뜨거운 바람으로만 말리다 보니까 머리 손상도도 너무 심하고, 어, 조금 건조해지다 보니까, 아무래도 지금 겨울이기도 하고 많이 건조하다 보니까 조금 냉방을 할 수 있는 걸로 우선 구매를 했어. 음, 어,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 좀 단점은 가격이 워낙 좀, 어, 좀 싸다 보니까 아마, 아마 냉풍이 일 단으로만 지금 활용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한번 직접 한번 사용해보고 말을 해줄게.
먼저 얘기하려고 준비한 것들이 몇몇 가지 있어요. 근데 그거 말고도 또 이해 안 되거나
뭐 이름은 유엔에이 일육구공이야. 한번 뜯어볼게. 오케이. 구성품은 우선 보니까 헤어드라이기 하나랑 그 다음에 뭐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서 뭐 이렇게 있네. 그러면 봉지를 뜯어보고 한번 어,